안녕하세요, 흑자헬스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힘을 숨긴 패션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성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박시한 펑퍼짐한 옷을 입고 있다가 옷을 뒤로 잡아당겨가지고 본인의 몸매를 과시하는 반전 밈이죠. 그리고 사실은 저도 힘을 숨기고 있는 겁니다. 네모 인간이라는 컨셉을 지키기 위해서 몸이 박살이 난 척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날씬하고 찌찌도 큽니다. 아프리카에 적합한 몸매죠. 그리고 우리 스팸인간도 사실은 힘을 숨기고 있는 겁니다. 스팸인간. 보시면 이렇게 스팸인간이라는 컨셉을 지키기 위해서 마치 몸이 박살이 난 것처럼 하고 있지만 뚱땡이 돼지인 것처럼, 근육 돼지인 것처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힘을 숨기고 있죠. 힘을 보여주세요. 미쳤냐? 미쳤냐? 숨겨. 다양한 방식으로 힘을 숨길 수 있는 겁니다.
물어, 물어. 그렇지, 그렇지. 갖고 와. 옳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이리. 아, 아, 오. 아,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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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흑구 이리. 흑구, 형아 줘. 형아 줘. 나, 나. 알았어. 흑구, 흑구, 흑구.
물어. 오우, 잘했어. 이리 와. 애기 잘했어. 애기 잘했어. 애기, 아, 아우, 아우, 아, 아, 아우.
흑구야, 줘야 형아 던져주지. 흑구, 나. 잘했어.
고, 물어. 잘했어. 이리, 이리. 애기 잘했어. 애기 잘했어. 이리, 이리. 흑구, 형아 줘야지. 형아 줘야지. 그렇지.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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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치.